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미국에서 온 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국어로 배울 때 도움이 많이 됐던 곳을 알려드리고 싶어요. 그곳은 바로 GSM 언어 교환 모임 Language Exchange Group. GSM 모임은 큰 언어 교환 모임인데 큰 파티도 해요. 저는 GSM을 통해서 여러 나라 친구들을 만났어요. 그리고 제 한국인 친구들도 이 모임을 통해서 영어가 많이 늘었어요. 이번에는 6월 2일에 요트 파티 할 건데요. 저도 갈 예정이고 다른 유튜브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저와 맥주 한잔 하면서 새로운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고 춤을 추면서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어요. 이제 파티 preview 영상을 봐주세요. 그러면 거기서 봐요.